육수 넣고요. 된장 넣고 강된장 만드는.
예. 강된장?
네. 청양고추하고 버섯도 집에서 키운 거예요. 산 거는 없네. 빨리빨리. <laughs> 그만큼 많이 해봐서 그래. 됐어요. 이제 끓으면 끝이야. 아유, 맛있는 냄새 나는데. 저희 집에 이게 제일, 제가 이거 제일 잘하거든요. 강된장. <laughs> 거의 다 됐어요. 멸치, 다, 다시다, 다시마 이런 거 넣고 육수를 내서 그냥 된장 넣고 아까 본 표고버섯, 양파, 청양고추, 대파 그렇게만 들어갔어요.
네. 예. 예.
근데 그러면 이 맛이 나. 됐죠.